썸네일 이렇게 자, 누나스타 안녕하세요. 먹지기티비로 지기입니다. 오늘은 또 새로운 컨텐츠 근손실 없는 쿡방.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? 이것만 봐도 뭘 할 건지 보이시지 않습니까? 고기 폭탄 김치찌개. 고기를 그냥 때려 넣을 겁니다. 단백질 폭탄. 거기에 두부. 단백질을 일단 때려 넣는 게 컨텐츠의 핵심입니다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찌개 끓일 때 보통 여러분들은 고기를 먼저 넣으십니까? 물을 먼저 넣으십니까? <laughs> 저희한테 먹는 걸 가르치려 하지 마세요 지금. 오, 소리 소리. 고기 굽다가 여기 난리 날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야, 연기 나는데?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연기 나, 연기 나, 연기 나, 연기 나. 아, 원래 기름 안 불러, 안 불려 했는데 지금 연기 너무 많이 나가지고. 어, 왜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아우, 다 넣어 그냥. 오, 야, 고기. 보면은 혼나겠는데 고기만 국거리로 만 오천 원어치. 원가가 만 오천 원이 넘는 김치찌개, 이거 그냥 밖에서 사 먹는다 한 오만 원, 육만 원, 칠만 원 정도 합니다. 그걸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. 여러분 칠만 원짜리 김치찌개 보셨습니까? 근데 김치찌개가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. 시도 때도 없이 배달의 민족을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러신 분들은 살이 많이 찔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가끔씩은 이렇게 집에서도 해먹으면은 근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근성장에 도움이 좋은 근손실 없는 쿡방입니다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그 다음에 김치를 넣는 거예요. 아십니까 여러분들? 이런 그 나트륨이 좀 좋진 않아요 사실은. 하지만 뭐 먹을 땐 먹고, 하지만 뭐 사먹는 김치찌개가 왜 안 좋느냐, 여기 설탕 있잖아요. 이런 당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저희는 설탕을 안 넣을 겁니다.
왜 설탕을 좀 넣어야 맛있어, 원래.
그러면 근손실이 나요.
나가 나가시 나가시.
나가세요, 나가세요 진짜로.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.
이 쿡방 너무 유익하다 여러분들. 근손실 없이 요리도 알려주고 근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들 제가 알려드리고, 제가 또 하나 알, 알려드리자면 당을 먹으면은 살이 많이 찝니다 여러분들. 저염 저염하고 나트륨 나트륨 하시잖아요. 근데 가장 안 좋은 건 당입니다. 당을 조심하세요. 편집장님 이거 꼭 넣어주세요. 뭔가 좀 유익했어.
당이 제일 좋아. 세상에서 단 거, 달콤한 것보다 맛있는 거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희한테 먹는 걸 가르치려 하지 마세요 지금.
아니, 손으로 해도 맛있어.
아드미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.
아우, 진짜 진짜 성의 없게 한다. 진짜 칼에다 대고 딱 이렇게 이렇게 썰어야지.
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. 아시죠? 이렇게 원래 요리는 뭔가 대충 해야 돼. 그래야 진짜 맛있어. 그 여러분들 그것만 아십니까? 캠핑장 가서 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다. 대충 요리하니까 맛있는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 와우. 인스타 한번 찍을게요. 제가 또 인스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그래도 나름 십만 팔로워거든요. 여러분들 심쿵하지 마세요.
또 약간 매콤하게 해야 김치찌개도 맛있거든요. 심장 개평온하다고? 와, 야, 미쳤다 미쳤다. 오늘 비주얼 미쳤다.
하나, 둘, 세 개 정도.
딱 넣어주고.
넣어줘.
다시다 있어? 꼭 요건 다 넣어야 돼.
살짝만 넣어야 돼. 다는 너무 많지.
다시다 요 정도는 다 넣어야 돼, 여러분들. 그쵸? 알죠? 요 정도 크게 이 다시다 요 정도는 넣어줘야 돼. 이거 넣어줘야 돼. 오케이.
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건 넣어줘야 돼. 이거 넣, 이것도 작아 사실. 원래 음식은 여러분들 다시다 맛이에요. 다시다 근데 나쁜 게 아니잖아? 다시다가 그 약간 소고기 소고기 막 그거 한 거 아니야?
아나, 나쁜 건 아니야.
다시다? 다시다도 그럼 단백질이네? 음. 개꿀.
너 국간장이 없어. 세아 간장 잠깐 쓸까?
어. 세아야, 간장 좀 쓰게. 나?
간을 보면서 하는 거야 지금?
아, 원래 음식은 간 안 봐도 돼요. 딱 간은 눈으로 보는 거예요.
무슨 말도 안 되는.
아, 야, 한 잔 해야 돼. 야, 이거 오늘 한 잔 해야 돼.
뭐가 살짝 부족하지 않아?
아, 딱이야. 뭔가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게 뭐냐면 싸제 음식이 너무 길들여져 있어. 그러니까 나처럼 청정 입맛이 되면 요게 딱이야. 아시겠습니까? 다시다.
또 다시 넣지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야, 근데 여기다가 밥 못 참지. 다가 고기 넣고 두부, 두부 못 참지. 그래서 부셔가지고. 아, 야. 이렇게 해가지고 두부, 두부 부셔야 돼, 우리 이렇게 딱 부셔가지고, 그래서 고기에다가 김치 싸가지고 밥에다가 이렇게 한 꺼가지고 한 숟갈 안 돼, 두 숟갈.
이게 바로 여러분들 행복이 있다면 이런 게 아닐까. 아. 여러분들 이건 라면 못 참지. 이거 어떻게 여기다가 라면 어떻게 참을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? 못 참죠. 이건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인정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러면 한번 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고기. 고기. 고기다가.